시즌 초반에는 항상 뭐가 새롭게 터진다는 건데 지금 상황을 보면 전투카드도 없어지고 경쟁전 부스터도 싹 다 증발해버린 상황이지. 덕분에 많이들 혼란스러운 모습인데 일단 지금 상황이 버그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애초에 사전 공지나 보상 하나 없이 유저들이 반년 넘게 쌓아온 것을 싹 다 걷어간다는 것은 사실상 게임 버리겠다는 거라서 말이 안 된다. 즉, 우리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며 얌전히 공지나 점검을 기다리면 된다는 건데 아마 이분들도 지금쯤 졸라게 바쁘실 듯. 월급 받았으면 일 좀 하세요, 스바라.